예, 제가 이렇게 사슬뜨기 오십 개를 저는 딱 오십 개 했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오십 개보다 조금 더 하셔도 관계없어요. 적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빗금들, 빗금들을 코바늘에서는 다 이런 게 하나하나의 코가 되는 거예요. 코. 그래서 바늘을 이제 지금부터 넣어서 할 건데 이 빗금 가닥에다가 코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뜨게 돼요. 빗금 가닥에다가 이렇게. 자, 그러면은 첫 번째부터 이제 짧은뜨기를 넣을 건데 짧은뜨기를 하기 위해서 사슬뜨기를 하나를 더 해주세요. 그러니까 즉 오십 개가 아니라 오십일 개를 한 게 된 건데 도안에서는, 코바늘 도안에서는 할 때 시작은 사슬뜨기 오십 개라고 쓰는 거예요. 마지막 제가 조금 전에 했던 요 사슬은 시작 사슬뜨기의 그 개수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기둥코라는 그 다르게 이제 부르, 부르는 이름이 있는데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사슬뜨기를 하나 더 해줘야 돼요. 자, 요 부분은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일단 넘어가셔도 관계가 없어요. 자, 그런 다음에 첫 번째 코라고 하는 데서부터 바늘을 넣어서 할 건데 첫 번째 코가 어디인지 또 알려드릴게요. 코바늘에 걸려있는 이 사슬가닥은 아직 뜨지 않았기 때문에 코의 개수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자, 코바늘에서 첫 번째 빗금은 아까 기둥코라는 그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코가 아니에요. 코가 아니고 실질적인 코는 마지막 오십 번째 했던 그 사슬뜨기로 코바늘에 걸린 빗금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요거 꼭 잘 아셔야 돼요. 여기에다가 바늘을 앞에서 뒤로 넣고 바늘을 실 밑으로 이렇게 감으면은 요 갈고리에 실이 딱 걸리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갔던 곳으로 그대로 끌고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코바늘에 실 가닥이 고리가 두 개가 걸려요. 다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사슬뜨기 하는 거랑 똑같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감으면서 고리 두 개 통과. 짧은뜨기는 이렇게 고리 두 개 통과가 돼요. 자, 여기 이제 벌리면 여기 구멍이 좀 커졌죠? 그 왼쪽 코, 왼쪽 빗금에 다시 또 바늘 넣어서 실 감아서 들어갔던 곳으로 그대로 나오고 두 가닥 고리 감아서 고리 두 개 통과. 예, 지금 하고 있는 게 짧은뜨기라는 거예요. 다시 바늘을 그 다음 왼쪽에 코에 찔러서 감아서 실 다시 끌어서 갖고 나오고 감아서 고리 두 개 통과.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 다시 또 이제 짧은뜨기를 했던 그 코는 이렇게 이제 구멍이 조금 커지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그 다음 왼쪽 코는 바로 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왼쪽 빗금, 그 다음 빗금. 또 찔러서 감아서 감으면서 끌어서 갖고 나오고, 그럼 고리 두 개 걸리겠죠? 다시 감아서 통과.
이렇게 하는 짧은뜨기를요, 짧은뜨기를 왼쪽으로 쭉 가면서 요 비끔비끔 쪽 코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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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다 해주는데, 저는 딱 아까 맨 처음에 시작을 사슬을 오십 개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해주면 되는 거예요. 제가 쭉 떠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 코에, 왼쪽 코에 바늘 넣고 실 감아서 끌어서 갖고 나오고, 감아서 두 개 통과. 다시 왼쪽 코에 감아서 실 끌어서 갖고 나오고, 바늘에, 코바늘에 고리 두 개 걸렸죠. 감아서 감으면서 고리 두 개 통과. 다시 찌르고요. 바늘이 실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래로. 아래로 감으면서 감은 실을 갖고 나오고, 또 감아서 고리 두 개 통과. 계속 반복 동작 이렇게. 다시 또 왼쪽 코에 바늘 찔러서 감아서 실 끌어서 갖고 나오고, 감아서 통과. 이렇게 왼쪽 끝까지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예, 이제 제가 이제 거의 이제 끝에까지 다 왔어요. 원형뜨기이기 때문에, 원형뜨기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로 쭉 뜨다가 반대쪽도 떠줘야 돼요. 원형뜨기 이렇게 된 경우 이제 어떻게 떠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종종 계신데, 지금 뜨는 방향으로 오른쪽에서 이제 왼쪽으로 뜨죠. 이 부분이 끝부분이에요. 즉 코너 부분이 되는데, 이 코너 부분에서 이렇게 돌을 거예요. 돌아서 타원으로 뜨는 거죠. 그래서 다시, 다시 어디로 가냐면은 맨 처음에 시작했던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에 이제 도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코너 도는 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법은 계속 짧은뜨기이기 때문에 특별한 다른 거는 나오지 않아요. 자, 이제 왼쪽 코에 짧은뜨기, 그 다음 또 왼쪽 코에 짧은뜨기, 또 왼쪽 코에 짧은뜨기, 또 왼쪽 코에 짧은뜨기.
예, 저 같은 경우는 요, 요 부분이 이제 마지막 코가 돼요. 요 부분이 마지막 코, 왼쪽에 마지막 코, 이렇게 짧은뜨기를 넣었어요. 자, 제가 이렇게 세로로 한번 놔볼게요. 이렇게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이렇게 돌아야 돼요. 자, 그렇게 되려면은 어떻게 하시냐면은 지금 이제 짧은뜨기 넣었던 코 있죠. 요, 요 구멍, 요 구멍에 하나 더 하세요. 같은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또 짧은뜨기를 또 뜨는 거예요. 이렇게 찔렀어요. 자, 그런 다음에 뜨고 있는 거를 이렇게 돌리세요. 좀 전에 떴던 부분의 부분이 이 아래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요 부분들이 이제 조금 전에 떴던 부분들이고 지금은 이제 이 부분에 뜰 거예요. 바늘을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살짝 구멍 보이죠? 여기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또 뜰 거예요. 자, 그런데 또 이제 시작을 어디서 하시냐면은 방금 전에 짧은뜨기 넣었던 곳에 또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오른쪽 끝은, 오른쪽 끝은 짧은뜨기가 한 사슬코에 세 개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 그리고 지금 했던 요거 둘, 그리고 지금 또 여기에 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고 왼쪽으로 가는데 요 부분에 구멍 조금 더 나오죠. 여기 여기에 바늘 넣으시면 되세요. 조금 벌리면 구멍이 잘 안 보인다 그러면은 조금 이렇게 벌리시면 되세요. 제 구멍 보이죠? 여기 했고, 그리고 왼쪽 여기 또 요 부분 제가 조금 몇 개만 더 뜨고서 어떻게 이제 떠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래쪽에도 떠져 있고 위쪽에도 마주보고 떠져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은 아까 이제 코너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방향이 뜨는 방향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또 쭉 가게 될 거예요. 예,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한 바퀴 이제 다 뜨고 나서 한 바퀴를 다 뜨게 되면은 원래 맨 처음에 이제 떴던 곳으로 어, 오게 되는데 그 두 번째 단부터 이제 시작하는 부분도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단부터 그 이후 마지막 서른여섯 번째 단 뜰 때까지는 계속 뜨는 법이 같기 때문에 이, 이 클러치 초콜릿 색깔의 초콜릿, 어, 초, 어, 클러치 뜨실 때는 맨 처음에 첫 번째 단, 두 번째 단만 요 기초를 잘 잡아 놓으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매우 쉬워요. 예, 계속 이렇게 짧은뜨기.
이렇게 되고 이제 나머지 부분, 이 초콜릿 브라운 색상이 지금 가을하고, 어, 매우 잘 어울리고 지금 딱 들고 다니기에 이제 소재도 괜찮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바로 뜨시면은 매우 좋으실 것 같아요. 한 개만 딱 떠봤을 때는 좀 숙달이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거를 이제 몇 번 떠보시면은 매우 이제 숙달이 되고 모양 자체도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이 클러치는 한 개만 딱 떠보시지 마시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한 몇 개 떠보시면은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거의 다 왼쪽 부분 떠졌고요. 자, 요렇게. 자, 이제 이쪽 부분에서도 이제 어떻게 처리하고서 두 번째 단 올라가야 되는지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코고, 이 부분도 코예요. 자, 아직 왼쪽에 딱 봐도 다 안 떠진 것 같죠? 왼쪽에도 여기가 이 부분이 마지막 코가 되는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에 마지막 코, 이제 이 부분이 사실 오십 번째 코가 되죠. 코 넣고 바늘 넣고 바늘 넣어서 뜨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요. 이렇게. 자, 아까 이제 반대쪽 이제 이 부분 코너 돌을 때 아, 어, 한 구멍에 이제 세 개가 들어가 있었어요. 세 개. 세 개가 들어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 맨 처음에 첫 번째 코, 첫 번째 코, 그리고 지금 한 거 총 두 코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같은 자리에 한 코를 더 해줘야지 코수가 딱 맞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딱 돌아왔고 두 번째 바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한 바퀴를 이제 돌아왔는데 두 번째 바퀴 들어갈 때는 이제 시작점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표식실을 한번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 빨간 실이 걸린 부분이 시작 부분이라, 시작 부분이다라는 이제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빨간 실이 걸린 부분 바로 왼쪽에 있는 요 코가 첫 번째 코가 되는 거예요. 짧은뜨기를 한 거 그 위에다가 뜨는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바늘을 이렇게 넣어 주셔야 돼요. 실 두 가닥 걸리게 짧은뜨기의 코 위에다가 하게 되는 거죠. 바늘을 똑같이 이제 찔러서 짧은뜨기이기 때문에 기법 자체는 계속 똑같아요. 이렇게 하고 또 왼쪽으로 왼쪽 코 가면서 이렇게 또 왼쪽 코에 이렇게. 자, 앞에서 봤을 때는 구멍이 이제 이렇게 크기 때문에 바로 여기다 넣으시면 되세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뜰 때 이제 이렇게 놓고 뜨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어, 뜨시면 되고, 만약에 코를 잘 못 찾겠다 그러시면은 이제 앞으로 보고서 구멍 이제 큰 거 보이시죠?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계속 빙글빙글 빙글빙글 뜨시면 되고요.
코너 부분 갈 때는 조금, 어, 약간 평, 지금은 이제 직선 부분이라 뜨기가 게-, 매우 이제 어렵지 않은데 코너 부분은 조금 이제, 이제 까다로울 수도 있다라는 점. 예, 제가 이렇게 쭉 뜨고 기존에 떠났던 걸로 해서 계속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계속 짧은뜨기의 코 위에다가, 어, 뜨시면 되고, 어, 조심하실 거는 뭐냐면은 한 코에 뭐 예를 들어서 짧은뜨기가 두 개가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코를 건너뛴다거나 그렇게만 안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한 코에 계속 한 개씩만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기존에 떠나왔던 걸로 해서 조심해야 될 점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이 부분이 제가 이제 기존에 조금 떠났던 이제 클러치의 이제 시작 부분인데, 자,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짧은뜨기의 겉쪽면하고 겉쪽면의 모양하고 안쪽면의 모양을 이제 구별하실 수 이제 아셔야 돼요. 물론 이제 많이 떠보신 분들은 딱 봤을 때 이쪽이 겉이다, 뭐 이쪽이 아니다 딱 하고 이제 어느 쪽이 이제 겉과 아닌지 구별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 코바늘 되게 이제 처음이시거나 얼마 하-, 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쪽하고 이 겉하고 안이 어떻게 다른지를 이게 이제 눈에 확 들어오시지 않는다라고 많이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클러치 이제 초콜릿 그, 그 이 클러치 같은 경우는 겉과 안을 이제 뒤집어서 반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겉과 안을 구별하시는 게 이제 매우 중요해서 제가 그 부분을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원형뜨기를 하게 되면 사실은 어떻게 떠지게 되냐면은 이제 이 실가닥 있죠? 이 실가닥이 이제 바깥으로 오고 이제 이 조직이 가로줄 있는 거 있죠? 가로줄. 그래서 오톨도톨해요, 모양이. 원형뜨기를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떠지게 돼요. 이렇게. 지금 보이는, 어, 부분이 짧은뜨기에서 안쪽 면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보통 원형뜨기를 하다가 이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뒤집어 주셔야 돼요. 겉쪽 면이 이제 바깥으로 오게 되게. 예, 이 부분, 겉쪽 면. 겉쪽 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약간 십일자, 완전 십일자는 아닌데 이렇게 두 줄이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짧은뜨기의 겉이에요. 겉쪽 면. 이게 바깥으로 나와야 돼요. 이렇게. 근데 이제 속 안쪽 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로줄이 있죠. 이렇게 가로줄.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보면은 오톨도톨해 보여요. 오톨도톨. 원형뜨기를 근데 하게 되면은 저절로 안쪽이 바깥으로 오게 되는 게 맞아요. 원, 원형뜨기를 하게 되면은.
그래서 뜨게 될 때 이렇게 이 방향으로 뜨게 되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뜨게 되는데, 어, 어느 정도 뜨게 되면은 이렇게 겉이, 겉이 바깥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떠야지 조금 더 편해요. 이 겉이 바깥으로 오게 떠야지. 어, 이 상태에서 계속 서른여섯 단이 될 때까지 뜨시면 되는데, 단수는 또 어떻게 세시면 되냐면은 짧은뜨기 단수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줄 있죠? 요 줄, 요 줄의 개수로 세시면 되세요. 줄. 앞에만 세시면 되세요. 뒤에까지 안 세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클러치이기 때문에 뭐 서른여섯 단이든 뭐 서른여덟 단이든 뭐 서른여덟, 일곱 단이든 그 한 단, 두 단 그 약간의 차이는 상관이 없, 없으, 없으니까 그것까지 너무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서부터 그냥 맨 아래부터, 맨 아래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대략 서른여섯, 일곱 아니면 조금 더 길게 떠도 된다라고 그랬죠. 이제 그렇게 해서 단수는 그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니까 매번 그 뜨실 때마다 단수 일일이 체크 안 하셔도 되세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세시면 되고, 이 클러치는 나중에 이제 바늘을 연결을 할 때, 바늘을 연결을 할 때 이 오톨도톨한 부분이 바깥으로 오는 가방이에요. 예. 원래는 보통은 이 겉쪽면이 보통은 다 바깥으로 오게들 뜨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일반적인데 이 이제 바늘가 들어간 이 클러치는 오히려 이 오톨도톨한 부분이 바깥으로 오도록 만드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바늘 연결할 때 이제 그 부분, 어, 뒤집는 거, 뒤집는 거 잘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거 이제 실 정리도 이제 어느 쪽으로 해야 되는지 이제 그때 가서 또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